예, 이 동영상은 여러분들 꼭 안보시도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 3차 실험 뭐 하고 있는 뭐가 좀 있어요. 그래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안보시도 됩니다. 제 혼자 그냥 떠드는 겁니다. 아시죠? 오늘 이 동영상을 끝낼 겁니다. 더 이상 종목 추천 없어요. 안보셔도 돼요. 내가 10월 달부터 지금 우선주 거래를 개시하고 있지. 우선주 거래를 개시하고 있는데 말이야. 우선주 거래를 개시하고 있는데, 유한양행 우가, 이건 뒤에 시작했잖아. 이건 11월 넘어가 시작했는 것 같은데 한 달이 채 안 됐는 것 같네 보이. 130만원. 야들이 얼마고? 800. 이게 거의 한 1900, 한 2천만원 좀 맞나? 800이니까 1700, 1800이네. 1300. 그러니까 한 2천만원 안팎 거래했다고 보면 되겠네. 그렇네. 2천만원 거래를 했네. 했다고 보면 되겠지. 우유제약도 한 80만원 거래를 했네. <clears throat> 그래 됐네. 요것만 하면 한 2천만원 거래했네. 그나마 전체적으로 한 3천, 10월 한 20일 안팎부터 지금 오늘 며칠이고 12월 19일까지 우선주를 한 3천 거래하고 0.5%의 수익률이 맞겠지. 그게 맞단 말이지. 2% 3% 남는 것도 있는데 내가 0.5%로 해놨으니까 곱하면 얼마고? 15만원 벌었다 이 말이네. 어이구, 찡하다 찡해. <clears throat> 이거를 10배 거래를 하는 거를 내년에 해볼까 싶은데 그럼 3억 거래를 하게 되겠지. 또 이게 몇 월이고 한 달, 오늘 거의 두 달째네. 두 달에 3억이니까 한 달 1억 5천 되겠네. 그럼 1년이면 얼마고? <clears throat> 15억 되겠네. 15억이고 18억 되겠네. 18억에 5%면 0.5%면은 18억 0.5% 얼마고? 900만원어치가 수익이 나겠네 아마. 고래 보는 게 맞겠지. 아, 또 이걸 하려고 했는데 쫄리갖고 뭐나 쫄리갖고, 아, 쫄리갖고 장이 하도 하소선하니까 그렇다는 거지. 아, 그런 지점이 좀 있네요. 또 요거 보시지 마라 했는데 끝까지 보시고 있는 분도 계시죠. <laughs> <coughs> 제가 이거는 일지인데 제가 내년에 매매를 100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로 하고 있는데 0.5% 수익을 한번 내볼까 싶어요. 근데 이거는 최소로 잡았는 거죠. 기본 1에 가겠다는 거지. 그럼 제가 100억이 있냐고? <laughs> 그렇진 않습니다. 제가 무슨 100억이 있습니까? 아까 저기 두산우 같은 경우에, 두산 뭐고 EUB 같은 경우에, 두산우 같은 경우에 500만 원 거래를 했는데 제가 이 창고에 한 번도 500만 원 있은 적이 없어요. 다 100만 원 미만이었죠. 100만 원 미만이었는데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매매를 했는 겁니다. 100만 원 미만을 갖고 있었는데 500만 원 거래를 했는 거고, 두산 EUB 같은 경우도 두산 EUB는 얼마가 있었노 카마 이제 설명 겸 그거 하는 겁니다. 저거 뭐고 그걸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제 기록을 하는 거래요. 두산 EUB 같은 경우는 800만 원을 거래했는데 이것도 100만 원밖에 없었죠. 100만 원을 거래했었고 100만 원 다 사신 건 아니죠. 자꾸 샀다 팔았다가 진행되는 거지. 그 다음에 유유제약 1호가, 유유제약 1호가 아까 315만 원씩 거래됐는데 이것도 100만 원을 한 개로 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잔고에는 25만 원, 뭐 30만 원 이래 있었던 거예요. 50만 원. 아시겠습니까? 샀다 팔았다를 했는 총량이 그렇다 이 말이지. 800만 원을 해도 800만 원은 있은 적은 없습니다. 100만 원 미만이지. 이 세 종목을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했었거든요. 10배라는 거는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5천만 원어치 거래되고 이게 8천만 원어치 거래되고 어디가 뻗노? 야, 이게 3천만 원어치 거래되겠죠. 뭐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제 매매에 이런 어떤 좀 진행을 이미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 100만 원어치 거래했는데 왜 800만 원이 됐노? 그럼 요 매매가 잘 됐는 거고, 우유제약보다 두산 이유비가 왔다 갔다 거림이 좀 심했는 거라 두산 우도 그랬고, 예, 오늘 또 매매됐네. 두산 우는 계속 매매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100억을 간다 해가 제가 뭐 100억이 있다 그런 말은 아니죠. 한 달에 예를 들어서 이걸 8천만 원, 지금 두 달에 800이었잖아. 두산 우로 하나 해볼까? 얼마가 필요하나 도대체 돈이. 두산우가 500만 원을 거래했는데 두 달 동안에 한 달에 300이라고 잡자. 한 달에 300인데 사실은 현금은 얼마 있었나? 그럼 100만 원을 가지고 있었죠. 100만 원 거래를 했는 거지. 근데 300만 원이 된 거잖아. 그럼 요거를 1000만 원을 하면 한 달에 3천만 원 거래가 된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1년이면 얼마고? 한 4억 거래를 하게 되는 겁니다. 1,000만 원에 4억이 거래되네. 1억이니까 40억 아닙니까? 2억을 잘 운영을 하면 80억 거래가 되는 거고, 3억 거래를 하면 120억, 아니지. 예, 120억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돈이 한 2억 정도 있으면은 한 100억 거래를 하는 그런 어떤 체계를 내 나름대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라요. 원래는 잘 못했어요. 장이 하도 개파이라 갖고. 그래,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작년 언제고, 재작년 12월부터, 11월부터였구나. 작년 1월 12일까지 제가 삼성전자를 완전히 다 팔아보고 했는 그때까지 한 두 달 안팎에는 거의 그래 진행했으면 한 달에 한 300억 갔겠다. <laughs> 300억에 0.5% 얼마고 몰라요. 하여튼. 그렇게 계속 할 수는 없죠. 그런데 원래는 이제 사실은 이 단타들을 전혀 못했어요. 이 단타들을 하기에는 장이 너무, 작년 1월 며칠이고 부터 지금까지 모였다 하는 거 막 속 터져 뒤지겠어요. 요번에 사실 꼬라박을 때 2150에 갈 때 이런 매매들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인버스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그래 못했다 하는 거. 그래서 턴어라운드 종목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100만 원을 들고, 그러니까 뭐냐, 한 달에 그 500만 원이나 800만, 아니 말 잘못했다. 저거 절반이죠. 내가 두 달 동안 했는 거니까. 400만 원이나 200만 원, 300만 원을 거래하는 겁니다. 두 차례 거래하는 거지. 그럼 실제로 그 만약에 100만 원을 들고 한 달에 200만 원어치를 거래한다면, 100만 원을 들고 한 달에 200 내지는 300만 원 거래한다면 그 0.5% 수익이라도 세 번 거래했죠. 그래 얼마가 될까요? 1.5%죠. 이걸 1년 내도록 매달 한다면은 그 20% 육박하게 되겠죠. 뭐 이런 어떤 제 나름대로 시스템을 만들려고 지금 무진장 노력 중입니다. <laughs> 그 100억 목표라는 거는 오해를 하지 마십시오. 제가 무슨 100억이 있는 건 아닙니다. 아까 800만 원 팔았다고 거래했다고 <coughs> 두 달 동안 했는 건데 뭐 제가 800만 원어치 산 적은 없습니다. 두산 이유비도 그렇고 그렇죠. 이 매매를 좀 강화를 시키려고 하니까 이 매매가 거의 이제 단타 매매에 속하거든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루 종일 그래야 되는데 그 뭐지? 그 원래는 장이 무서워서 잘 못했다 하는 거. 내년에는 그 100억 목표를 한번 가볼까 싶어요. 제 목표가 돈을 한 아까 얼마 그랬어요? 2억을 들면은 100억이, 3억을 들면 100억이 가능하다 했나? 2억이 들면 100억이 가능하다 했죠. 이 매매 기법에 아마 그러면 한 10억을 뜨면 500억 매매가 가능하다 그 말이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망상 아닌 생각들 합니다. 꿈꾸는 거라야. 꿈은 꿀 수 있잖아. 여러분들도 주식하면서 꿈을 많이 꾸죠. 저도 꿈을 계속 꿉니다. 이런 매매들로 꿈을 계속 꾸고 있는 거지. 그리고 주식이 오르든 내리든 관계없이 특히 왔다 갔다 거리는 장에서는 이 매매법이 제가 좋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목표 지점을 세우려고 지금 무지노력 중이라, 뭐 망상을 하면은 1000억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1000억을 하면 얼마고 0.5%가. <laughs> 언젠가는 그래 되겠지 뭐. 1조 할까. <laughs> 막 떠드는 거라. 신경 쓰지 마이소. 기분 나빠하시지도 말고. 꿈은 꿀 수 있잖아. 내 마음이 있까네. 그래서 지금 이제 자 끝낼게요. 100만 원을 들고 800만 원어치도 거래하고, 100만 원을 들고 500만 원어치도 거래하고, 100만 원을 들고 315만 원어치, 이게 뭐랬노? 이게 우유자 우울했잖아 아까. 그런 거래를 하면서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 무슨 꿈? 1000만 원을 들고 3천만 원 거래도 하고, 이게 두 달 했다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두 달 했는 거거든. 그래서 그것도 옷 곱해야 되겠지. 그 1000만 원 들고 1년에 5천만 원 거래를 해보고 싶고, 1000만 원 들고 1년에 1억 거래도 해보고 싶습니다. 샀다 팔았다를. 1000만 원 들고 1억 거래를 하면 1억 들면 10억 거래를 하겠죠. 뭐 그런 이야기 드리죠. 1억 들면 아까 얼마랬노? 뭐고? 뭐 말 하여튼 잘못했습니다. 하여튼 그렇다 치고. 그래서 이런 어떤 꿈들을 계속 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한 1억을 들고 1년에 한 10억에서 20억 거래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럼 2억을 들면 40억, 뭐 50억 거래가 되겠죠. 이렇게 거래를 하고 싶어요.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뭐 제가 이 매매를 잘 하게 되면은 투자하실 분도 생기겠죠. 안정적으로 하고 나서 내가 먼저 해야 되겠지. 그러면 뭐 내 돈 한 5억 굴리도 이카마 1년에 한 10배니까 20배도 되겠지. 아니 잘 모르겠어요. 옳게 안 해봐놓 하다 안 하다 했습니다. 그러니 잘 모릅니다. 제가 거래를 많이 할 때는 단타를 하루에 어마어마하게 할 때도 있었어요. 예전에 진짜 많이 했었죠. 그래 만약에 했었으면 그때 한 3, 4천 들고 하루에 1, 2억 거래를 한 적도 있었으니까, 그게 언제고 4천 들고 아니지 한 5, 6천 들고 3억 거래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 적이 있네 보이. 3억 4억 거래를 하고 하루에 1% 수익을 낸 적이 있었어요. 그게 며칠 굉장히 거의 노름의 경지에 들어간 적이 있죠. 그 매매를 아직 못 잊어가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샀고 있으니까네 정상적인 매매가 안 되고 있지. 꿈이라야. 오늘은 꿈 이야기입니다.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그래도 하여튼 계속 진행 중입니다. 무슨 말인지 몰라도 돼요. 나도 모르겠다 하다 보여. <laughs> 12월 19일 참고하지 마이소. 막 떠드는 거라. 예. 오늘 이거로 끝입니다. 끝.